자, 이제 공항 청사로 들어갑니다. 뒤에 이렇게 숲길이 좋군요. 자, 촬영 파트 2. 인천 제2공항 북쪽에 있는 이 공원입니다. 잘 꾸며져 있어요. 가을에는 이 단풍나무도 꽤 있어서 아마 단풍나무 보기 좋을 겁니다. 가을에도 와야죠. 이런 단풍 색깔이 이미 좀 나무도 있네요. 잘 되네. 아까 잠깐 끊어졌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와이파이가 접속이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지금 저 LTE 데이터 4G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상한 것은 갑자기 여기 오니까 그 Insta360 Air 카메라의 그 애플리케이션이 영어로 돼 있었는데 갑자기 중국말로 바뀌어요. 한자로 바뀐다고요. 그런데 이해를 못 하겠는데 이건 한번 저 Insta360 본사에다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애플리케이션의 오류인지 아니면은 이것이 지역마다 지원되는 국가의 언어가 달라지는지, 그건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제가 지금 공항청사로 들어갔습니다. 제 청사 뒤에 사무동서부터 사무동 들어가서는 다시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파트 2를 좀 있으면 끝내겠습니다. 자, 사무동이 앞에 보이죠? 뒤에는 태극기가 보입니다. 예. 킴벌기는 어떻습니까? 댓글을 달아주세요. 예. 그래야 제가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보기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